안녕, 처음 보는 사람들. 반가워요. 저는 최시은이라고 하고요. 카트라이더를 주로 플레이하고 요즘 러쉬 플러스도 열심히 하고 드리프트도 하고 어 그리고 어, 어, 아나운서예요. <laughs> 가쁜 자기소개. 자, 여기 편집, 편집자님 딱.
오케이.
제가 오늘 하려고 하는 얘기는 어, 여러분들이 뭘 바라시든 그런 얘기는 아닐 거예요. 최시은 있었으면 좋겠다! 최시은 갔으면 좋겠다! 이런 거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지는 못합니다. 제가 지금 드리고자 하는 말은 지난 삼월에 인턴으로 입사해서 칠월부터 정규직으로서 아나운서 활동을 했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활동했던 스포티비 게임즈에서, 어, 독립을 하고자 합니다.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야 할 텐데 가장 큰 이유는 아무래도 다양한 활동을 하고 싶다는 것입니다. 뭐 게임 분야는 물론이거니와 이제 조금 더 활동의 영역을 넓힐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독립을 함으로써 사실은 카트라이더 리그와 계속 하기 위한 발걸음이라고 생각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해하실 수도 있죠. 독립을 하기 때문에 카트라이더와 함께하지 못하는 게 아닌가 오해하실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방송을 켜서 이야기를 드리는 것입니다. 함께 하기 위한 결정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근데 제가 이런 결정을 내렸다고 해서 사실 무조건 함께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고 또 저에게 또 어떤 기회가 찾아올지도 모르고 그래도 우선적으로 저의 목표는 e스포츠 분야에서 계속 활동을 하면서 카트라이더, 제가 지금 좋아하고 있는 카트라이더도 조금 더 열심히 해보고 네, 이런 목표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누군가는 제가 이런 결정을 내렸을 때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안정적인 직장인데 어, 조금 위험한 선택을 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반문도 많이 들었는데요. 근데 어, 당장은 제가 하고 싶은 일이 있고 그 카트라이더 관련 업무이고 그런 활동들을 보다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내린 결론이에요. 뭐 걱정되는 부분이 없는 건 아닙니다. 뭐 저를 응원해주신 분들께서도 걱정하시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어, 그래도 좋아하는 일을 찾는 것도 어렵기 때문에 그걸 계속하기 위한 도전을 해보고 싶고요. 용기 내서 내린 결론이니까 많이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런 이슈가 있을 때마다 사실 팬분들께서는 막 누나가 혹은 언니가 어디에 있든 응원할게요 라는 메시지들을 많이 보내주시곤 하는데요. 그런 게 정말 많이 힘이 되고요. 어, 그래 주실 거라고 또 믿고, 어, 또 앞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카트가 조아님께서 복싱 게임 얘기를 안 그래도 해주셨는데요. 어, 아시다시피 복싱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부터 촬영이 중단된 상태입니다. 소속 아나운서들의 거취와 관련된 이슈일 수도 있겠는데요. 잘 조율해서 어, 가능하면 또 만나뵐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그때 롤토체스를 배워서 흥미를 많이 붙였거든요. 지금 골드 이 갔어요. 플래티넘 갈 거예요. 기회가 되면 복싱 게임도 만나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 혹시 안 되더라도 제가 개인 채널 이제 운영하고 있으니까 최신 뉴스에서 보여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프리랜서죠. 결심을 내리자마자 다행히 좋은 기회가 생겨서 다양한 다른 게임, 게임들에서도 저를 만나보실 수 있을 거예요. 스포티비 게임즈에서도 그런 다양한 기회를 제공을 해주셨었는데요. 또 이제 프리랜서로서는 또 다른 곳에도 도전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제 결론은, 편집자님 보고 계시죠? 아나운서 최시은을 섭외하고 싶다. 아, 여기로, 여기, 여기로, 여기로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laughs> 원래는 회사 메일을 통해서 섭외 연락을 또 받고 했는데요. <laughs> 이제는 개인 메일 여기, 여기.
따봉!
결론 자기 홍보라고?